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원정순 가수님께서 나오셔서 기타노 료바 북쪽의 어장 노래로 여러분 한 곡 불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행복하고 오늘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
命の込めて読みながら酒の回しとる。明日の風しよ夢見にね腹にさらしまく海の
고야야
雪は魔物だ。
감사합니다.
沖は魔物だ。吠えながら牙が向いてくる。風にさらした見受けの傷は青り歌。海の遊びます。風の重さが数えても帰るあてはない。にひゃくカリビをギリギリに舞をかけてゆく。海の底にゃよ波が花になる。北の男の死に場所じゃ。
네, 감사합니다. 잠깐만, 원정순 여사님 잠깐만. 에, 그 일본 엔카를 열심히 열창해 주셨습니다만은 어, 좀 역, 역사는 아무튼 요즘에도 일본에 가서 활동하고 있는 계은숙 돌아왔지만 김연자 씨, 예, 여러분 가서 일본에 가서 많은 활동을 하고 지금 현재도 뭐, 뭐 방탄소년단이라든가 일본에 가서 많은 활약을 하는 젊은 가수도 있습니다만은 한국의 트로트와 일본의 엔카 무엇이 다른지, 뭐 한국 노래가 좋다고 아까 이노우에 도요 여사님은 오셨습니다만은 일본 노래는 뭐가 좋은지 한마디만 좀 평을 해주시면 어떻습니까?
아, 아, 한국의 트로트나 일본의 엔카나 거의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마음에 와서 닿는 그런 노래입니다. 가슴에 와서 닿는 노래. 예, 저도 저 이 노래를 아, 하기 전에는 잘 몰랐었는데 제가 이 노래를 하고 나니까 아, 우리 저희 그 트로트와 또 엔카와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예.
물론 그 역사는 일본의 엔카가 더 깊고 한국이 한 이삼십 년 뒤에 트로트가 발전되어 왔다고 생각이 됩니다만은 뭐 지금은 그 역사적인 배경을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좋은 점, 일본 엔카가 한국 노래, 물론 한국 노래가 좋습니다만은 그 일본 노래의 엔카의 장점이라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?
더 깊게.
장점이라는 건 아, 모든 게 그냥 생활화 하고, 예, 예, 갔다가.
부르기 쉽다? 생활화. 그러니까 보통 아마추어들이 생각할 때는 일본 노래는 가볍게 그냥 목에서만 넘어오는 가볍게 부르는 노래 뭐 이 정도로 생각하는데
아, 그렇지는 않아요. 노래는 하면 할수록 힘든 게 노래입니다. 어느 노래이든 간에. 예. 그냥 목으로 부르는 노래는 그냥 가성이지 어떤 가사 가사마다 다 뜻이 있고 깊은 그, 음, 마음에 닿는 그 애틋한, 예, 그런 가사들이 다 깃들여져 있기 때문에 아, 노래는 건 하면 할수록 네, 뜻이 깊고, 네, 그리고 히, 재밌고 또 힘들고, 예, 예.
할수면 할수록 재미있고 힘들고
그러니까는 그냥 건성으로 생각 안 하고 부르시면은 이렇게 아무 뜻이 없습니다. 하나하나 가사를 되새기면서 노래를 하시면 아, 온몸으로 다 할 수 있으십니다.
가사의 가, 가사의 내용까지 다 음미하면서 부르십니까?
그렇죠, 그렇죠.
알겠습니다. 여러분, 원정순 가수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엔카와 아, 한국 트로트의 에, 약간의 다른 점, 역사적인 배경을 잠깐 설명드렸습니다. 여러분.